안녕하세요.
네.
<laughs> 요즘 뉴스를 봐도요.
음,
소장님 라디오를 들어도 공모주 이야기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거든요.
그렇죠.
공모주 청약을 해서 치킨값을 벌었다. 혹은 이것보다 더해서 한우값을 벌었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도 계시죠. 음,
자, 먼저 공모주 청약이란 무엇인지 좀 알아봐야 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기업이 어느 정도 규모가 되면 기업 공개 IPO라는 걸 해요.
네.
Initial Public Offering이라 그래서 최초로 대중들한테 주식을 제공하는 거예요.
네.
그걸 하게 되면 이제 상장이 돼서 주식시장에서 거래가 되는데, 그럼 보통 사람들, 투자자들한테 그 주식을 팔아야 되지 않겠어요? 그걸 공모주 청약이라고 하는데, 예전에는 그 공모주 청약을 담당하는 증권사 창구에 찾아가서 막 신청서 쓰고, 저희 때는 그랬거든요.
네. <laughs>
그래서 그걸 발품 판다 그랬는데 요즘은 발품 파실 필요 없습니다.
어.
손품 파시는 거죠.
그럼요. 네.
해보셨죠?
<laughs> 네, 해봤습니다.
공모주 청약 해봤다고 들었는데, 손으로 이제 그 해당 증권사 앱을 깔고 청약을 하는데, 좀 빠른 분들은 10분, 처음 시도해보는 분도 한 30분이면 가능합니다.
예, 예. 네. 네.
그렇게 이제 손품 파는 거고요. 어떻게 하는 거냐 그러면은 이제 최소 주문 단위가 있는데, 청약 단위가 있는데 10주가 보통입니다.
네.
그럼 10주의 공모가를 곱한 금액을 증거금으로 예치를 해야 돼요. 내가 최소 단위인 10주를 신청하겠다 하고.
네.
근데 이제 비례 배정 방식이라는 게 있고 균등 배정 방식이라는 게 있는데, 균등 배정 방식은 뭐 얼마를 예치했든 간에 한 사람당 똑같은 수로 그냥 머릿수로 나누는 거고, 그거는 돈을 많이 예치할 필요가 없겠죠.
네.
그 다음에 비례 배정 방식이라는 건 넣은 돈만큼 비례해서 나누는 거니까 많이 받고 싶다면 많은 돈을 넣으면 되는 거고, 최소 금액 이상으로.
그렇죠. 네.
근데 예전에는 이 발품 팔아서 뭐 돈을 좀 만졌다 그랬는데, 지금은 이렇게 배정 방식에 따라서 몇 주 못 받는 데다가 또 워낙 많이 이루어지고 있어서 한우값 버신 분은 정말 대단한 분이고 <laughs> 치킨값도 쉽지는 않은 상황이죠.
네. 그러니까요. 어떻게 그렇게 버셨는지, 저는 왜 치킨값도 되질 않는지 좀 마음이 아픈데요.
<laughs> 예.
자, 앞서서 이제 말씀을 해주셨는데 기업 공개라는 게 있어요. 그러면 기업 공개를 왜 하는 건지, 기업 입장에서는 좋은 건지 나쁜 건지 궁금하네요.
기업 입장에서 우선 가장 중요한 이유는 엄청나게 회사를 키우기 위해서는 큰 자금이 필요한데 그 돈을 주식시장에서 끌어들이는 거죠.
네.
그 전까지는 뭐 오너 주머니에서 나오든지 회사가 이익을 내서 재투자하든지 이런 거밖에 없는데, 주식시장에 들어오면 공모주 청약을 통해서 엄청난 보통 사람들의 돈이 그 회사로 들어가잖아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그 재무적 필요 때문에 하는 경우가 많은데 다른 긍정적인 요소도 많습니다. 일단 상장돼서 거래되면 회사 이미지도 좋아지고 입사하려는 사람 수준 자체가 <laughs> 달라져요. 사람 구하기도 쉬워지고 또 사람 붙잡기도 좋아지고.
네. <laughs>
다만 단점도 있습니다. 단점은 이제 투자한 많은 사람들한테 자신의 기업 내용을 자주 공개해야 돼요.
네, 네.
공시라고 불리는 걸 통해서 공개해야 되고 혹시라도 거짓말했다가 나중에 큰 처벌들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공시 압력이 커지고 만약 주가가 실제 공모가 밑으로 떨어지는 상황이 벌어지면 보통 사람들이 화를 내실 거 아니에요. 왜 이렇게 됐냐?
네.
왜 자금 조달해서 또 회사를 못 키우냐? 네, 그렇죠.
똑바로 해. <laughs>
그런 압력을 유무원으로 많이 받게 돼요.
네, 네.
그래서 그게 싫어서 아예 진짜 내용 좋은 회사들 가운데도 상장, 기업 공개를 안 하는 회사들도 있어요.
네, 네.
난 남 간섭하는 거 싫다. 그래서 한마디로 그냥 기업 공개나 상장의 의미는 조금 벗는 대신 돈을 많이 받는다.
아.
좀 벗어야죠. 자기를 드러내야 되는 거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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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꽁꽁 숨기고 있으면 받을 수가 없는, 예, 기업 공개는.
없죠. 내가 뭐 돈 필요 없다 그러면 벗을 필요도 없는 거죠. 네.
네, 네, 네. 그냥 이렇게 숨기고 있어도 되는 거고요.
맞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공모주 청약 이야기가 나오면 따상, 따따상 이야기가 그렇게 이제 연이어서 나오거든요.
그렇죠.
따상, 따따상 요 부분에 대해서도 좀 <laughs> 설명을 해주시죠.
그러니까 이제 공모가라는 게 다 정해지거든요.
예.
이제 주관하는 증권사가 해당 회사하고 협의해서 한 주에 얼마를 받겠다는 공모가가 형성이 돼요.
네. 네.
그 예를 들어서 곽명수 씨가 했다는 그것도 공모가 얼마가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곱하기 10을 해서 증거금을 예치했을 거예요.
네.
그 공모가가 있고 그걸로 내가 이제 받는데 받고 나서 이제 상장이 돼서 증시에서 거래되기 시작할 때는 첫날을 생각해 보시면 시초가라는 게 형성되죠.
네. 네.
시초가는 공모가하고 별 관련 없이 거기서 출발해서 뭐가 될 수도 있어요. 근데 그날의 거래는 상한가라는 규제가 우리나라는 있잖아요. 미국과 달리.
네. 있죠.
상한가 이상 못 뛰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한가 전에 시초가가 처음 시작 가격이 얼마가 되는지가 중요한데 따상이라는 거는 그날 상한가를 쳤는데 시초가도 더블로 시작했다. 따따상은 4배로 시작했다. 이런 거죠. 뭐 그 경험을 못 하신 모양이네.
저한테는 왜 그런 행운이 없는 건지. 저는 또 이번 기회를 통해서 나는 또 한 발 늦었다라고 보면 될까요? 한 발 늦은 건가요?
<laughs> 그건 아니고 그냥 그 따상 따따상이 무슨 법칙처럼 요즘들 얘기하는데 법칙일 수가 없고요.
네.
이 공모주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에서도 주목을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당일을 전후해서 굉장히 그 주가가 비정상적으로 뛰는 경향이 있어요. 이걸 이제 기업 공개 효과라 그러는데요. 그 시기에는 그 기업에 대한 얘기가 그 기업 역사상 가장 많이 나오거든요. 언론에도 나오고 사람들 입에도 회자되니까 집중이 되는 효과가 있어서 뛰는 건데 그 밖에도 다양한 이 효과들이 나타나는데 그 사람들이 그건 생각 안 하고 사람들이 얘기를 많이 하니까 관심이 집중돼 있으니까 무조건 사서 올라가는데 실제 장기적으로 그 공모주를 발행한 기업의 주가는 그렇게 모은 돈을 가지고 어떻게 회사를 발전시킬 것인가에 대한 정확한 비전을 보여주는 회사는 주가가 향후에도 좀 진정됐다가 더 뛰고요.
네. 네.
그렇지 않고 돈은 많이 끌어들였는데 뭐 전과 달라지는 게 없네 그러면 실망 때문에 더 떨어지는 효과가 나타나요.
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제 우리나라 공모주 열기도 정상화되면서 따상 따따상이 당연한 시대는 건너가고 있고, 크래프톤이라는 증권사가, 크래프톤이라는 게임사가 공모를 할 때 5조 원 정도가 몰렸는데 그 전에 SKI 테크놀로지라든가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 몰렸던 돈들 81조 원, 58조 원에 비하면 터무니없이 적은 5조 원에 그쳤거든요.
게임 회사. 네. 네.
다른 요소도 있었지만 공모주 열기가 예전만 못하다. 따상 따따상 당연히 여겨서는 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열기가 굉장히 뜨거웠는데 저는 또 한 발 늦은 것 같고 그러면은 앞으로도 지금까지와 그랬던 것처럼 소장님께서 종목은 또 안 집어주시겠죠?
그래서 <laughs>
예.
종목은 찍어드릴 수 없는데 태도에 대해서는 말씀드릴 수 있죠. 공모주 무조건 손품 팔면 한우값 버는 시대는 이제 끝이 났다. 그 다음 단계였던 게 빨리 들어가서 빨리 빼면 번다 였는데 그 단계도 좀 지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지금은 어떤 단계냐?
네.
정말 옥석을 가려야 돼. 돌 중에서 옥을 골라서 돈을 끌어들인 다음 이 회사는 더 성장하겠네 하는 판단이 드는 곳을 찍는 게 제일 중요한데
청약만 되면 무조건 치킨값은 번다라는 게 옛말이 되어가고 있다.
그 시기는 끝났다.
예.
그렇습니다. 근데 제가 찍어드리지 않는 궁극적인 이유는
네.
사이가 멀어집니다. 잘 되면 본인 덕이라고 생각하고 잘못되면 내 탓이다 이렇게 하기 때문에 저는 영원히 누구에게도 찍어주진 않습니다.
시청자분들께서 오해하실 것 같은데 이 오프 더 레코드가 끝나고 카메라가 꺼지면 곽명수한테는 말해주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억울합니다. 한 번도 소장님께서는요 지금까지 저에게 한 종목을 추천해 주신 적이 없거든요.
그건 없습니다.
정말 억울하네요. 예.
더 억울하게 느끼실 게 계속 실패하고 있다.
<laughs> 어쨌든 청약에 대해서 또 네.
그냥 공부에 대해 공부한다고 생각하시면 되죠.
앞으로 그러면 청약 공모를 할 때도 역시나 종목들 공부했던 것처럼 앞으로의 미래를 내다보는 공부가 필요하겠군요.
예, 그 돈을 끌어들여서 뭘 하려고 하는지, 그냥 오너나 임직원이 부자 되기 위해서 기업 공개하고 돈 끌어들이는 거라면 그 회사 주가가 장기적으로 성장할 리 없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그 돈을 끌어들여서 어떤 성장 잠재력을 발휘하려고 하는지 이걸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도 저는 끊임없이 두드리겠습니다.
그럼요.
소장님께서 종목 하나를 추천해 주실 때까지 저희 열심히 소장님을 괴롭혀요. <laughs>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